반갑습니다. 성도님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오늘도 저와 함께 출애굽기 강의를 할, 아, 살펴볼 텐데요. 오늘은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에서 삼십오 장까지 말씀을 토대로 강의를 준비했고요. 하나님과 만나는 장소 성막이라는 제목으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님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제 계명을 주시고 또, 어, 하나님의 율법을 주신 후에 이제 성막에 대해서 이 말씀을 주시는데요. 성막을 주셨던 이유에 대해서는 우리 저번 강의 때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과 만나는 이 장소로서 성막을 주셨다 하는 것 알 수가 있는데요. 이제 하나님께서 이 내용들을 성소, 성막을 짓도록 하기 위해서 구체적인 이 방법들을 알려주고 계시는데요. 저는 이 성막을 만들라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 참 두 가지 큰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이 시작되는 부분에서 성소를 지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십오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을 보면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성막을 또 성소를 짓기를 자원하는 자들의 이 헌신과 또 예물을 가지고 어, 성막을 지으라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또 모세에게 가르쳐 주신 이 말씀하신 내용대로 또 모세가 보았던 그 모양대로 어, 이 장막을 짓고 또 기구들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말씀하신 그 모습과 내용대로 지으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막을 어, 짓고 또 이렇게 할 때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는 사람들의 이 헌신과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 성막을 짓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십오 장에서 이 말씀이 난, 나고, 나온 이후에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어떻게 만들라 말씀하시는 것 알 수가 있습니다. 증거궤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십, 이십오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이 증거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지으라 또 만들라 하는 이 말씀을 주시고요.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진설병 상을 만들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등잔대와 기구들도 마찬가지로 내게 보인 양식대로 할지니라 이렇게 구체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는데요. 이 증거궤, 진설병, 또 등장대와 기구들, 또 이후에 살펴볼 모든 성막의 기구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만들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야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명령할 모든 일을 내게 이르시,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과 만남의 귀한 교제 자리로서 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 성막에 대해서 또 마찬가지로 양식대로 하나님 보여주신 이 양식대로 성막을 지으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제단도, 제단도 마찬가지로 내게 보인 대로 그들이 만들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성막의 뜰 그리고 등불 관리 또 마찬가지로 감람으로 짠 순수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되 이렇게 말씀하셔서 여러분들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부터 열까지 말씀을 주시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대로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 또 말씀 중심 이것을 참 강조하는 이유가 여기서부터 또 여기에 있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성막을 지을 때 어, 모세라, 모세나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는 대로 또 보기에 좋은 대로 이렇게 준비하고 만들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 성막을 만들고 제단을 만들고 성막의 뜰을 만들고 또 등불도 마찬가지로 그 기름을 만드는 것조차 아무런 뭐 기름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그 기름을 가지고 와서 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마땅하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참 이렇게 하나님께서 놀랍게 이 말씀을 주셨는데요. 얼마나 구체적으로 이 말씀을 따라 하시길 원하시는지 계속해서 살펴보면요. 제사장의 옷도 구별된 옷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보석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 이렇게 붙이고 또 다른 이 부속품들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준비된 상태에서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을 만나도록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어, 지혜 있는 자 이 말씀에 보면은 아론의 옷을 지어서 그를 거룩하게 하라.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이 제사장의 옷을 입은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여기시고 또 제사장 직분을 마땅하게 행할 수 있도록 하셨다라는 것 알 수가 있고요. 특별히 금방울을 간격에 두어 달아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이 금방울을 달아서 이 제사장이 성소 또 깊은 성막이 깊은 곳까지 나아가는데요. 방울이 있다 보니까 움직일 때마다 이 방울 소리가 나겠죠. 그럼 반대로 이 방울 소리가 들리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 성소 안에서 거룩하게 준비되지 못해서 또 말씀대로 행하지 못해서 이 제사장이 움직이지 못하고 죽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금방울마저도 만들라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을 만나길 원하시는 이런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또 패 가운데도 여호와께 성결, 하나님께 대해서 성결이라는 이 문구를 적힌 이 패를 가지고 제사장이 하나님께 정말 준비된 마음으로, 경건한 마음으로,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 제사를 드려라 하는 것 알 수가 있습니다. 제사장의 직분을 위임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셔서 이 말씀을 따라 위임을 하고 제사장 옷을 입고 또 번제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말씀대로 하라는 것 이렇게 알 수가 있고요. 분향할 제단, 회막 봉사에 쓰이는 속전, 또 놋, 물두멍, 향기름도 하나님께서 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준비하고 또 구비되어야 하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속전에 대해서 우리가 특별히 살펴볼 것은 여호와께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였는데요. 여러분들 하나님께 만나러 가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드릴 것들을 준비하여서 구별된 것을 준비해야겠죠. 이렇게 하나님께 드리는 것 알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고 구별된 모습을 요구하시는 것, 또 좋은 것을 요구하시는 것 알 수가 있는데요. 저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볼 때 반대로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좋은 것, 가장 필요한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 되시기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마땅하게 요구하시는 것 당연하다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또 묵상을 해보았는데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속전을 요구하시고 또 구별된 모습, 말씀을 따라 행하길 원하시는 모습을 요구하시는 이유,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씀을 따라 인도하시고 또 그 약속을 따라 인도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체적인 이 말씀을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변함없이 이렇게 주시기 때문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부자라고 반세겔에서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고, 이렇게 구체적인, 구체적인 이 하나님의 예물에 대한 내용을 어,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두멍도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 물에서 손과 발을 씻어서 하나님께 이 제사를 드리는 것 원하신다라는 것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회막 기구를 만들 때, 이 성막의 기구들을 만들 때 이 사람을 지정해 주시는데요. 브살렐과 오홀리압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이 성막을, 성막에 있는 기구들, 또 성막을 만들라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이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 알 수가 있고요. 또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는 것을 강조하시는데요. 이 지키는 일은 언약 백성의 표징이 되기 때문에 이 내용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말씀하고 있고, 또 안식일을 지키는 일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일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안식일에 대해서 계속해서 강조하시고 있다는 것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금송아지 사건이 삼십이 장에 등장하게 되는데요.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또 하나님을 불신하고 또 하나님께 더 나아가 대적하고 반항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이 보여주시는 것들을 이렇게 받고 있는 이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아니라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예배하고 또 자기들을 인도할 신이라 이렇게 말하는 부끄러운 모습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다 진멸하길 원하셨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중재하는 이 모세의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하나님께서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장신구를 떼어내라, 너희 가라, 나는 너희와 함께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따라 불순종하는 사람, 또 하나님의 백성을 너무나 싫어하시고 미워하시는 이 하나님, 질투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회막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모세와 다시 만나주시고 또 마치 친구와 이야기함같이 이 대면하여서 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과 이 말씀이 이렇게 교제되는 것 알 수가 있고, 또 삼십삼 장 십이 절 이십삼 절 이후에 하나님께서 다시 이 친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겠다 약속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돌판 언약을 세우고 또 시내산에서 내려오는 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불순종하고 또 하나님께 대적하고 반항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을 어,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불순종하는 자에 대해서 정말 어, 거룩한 분노를 가지시고 심판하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이 되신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또 두 번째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고 또 중재하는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안식일 규례와 하나님께 드릴 것들, 또 이 자원하여 드린 예물, 이 내용들을 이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는데요. 마음에 원하는 사람들이 어, 팔찌나 귀걸이, 가락지, 목걸이, 자기가 가진 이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기쁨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렸다 하는 것 알 수가 있고요. 또 삼십오 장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을 보면 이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성막을 짓는 일꾼으로 지정되어서 하나님께 이 사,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잘할 수 있는 능력을 줘서 성막이 이제 어, 지어지는 것 이후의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성막을 짓기 전 이 준비되는 과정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성막을 짓는 과정이 하나님의 어, 말씀대로 이 설계되고 또 진행되었다 하는 것 알 수가 있고요. 또 성막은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는 사람들의 수고와 헌신을 통해 만들어진다 하는 것 알 수가 있습니다. 성막의 모든 설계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설계되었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이 성막을 지었다 하는 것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성막을 만드는 과정에 신앙의 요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내용들이 충분히 담겨져 있다 하는 것 알 수가 있는데요. 이 성막을 만드는 과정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는 것, 또 자원하는 자들, 또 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성막을 짓기를 원하신다 하는 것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이 출애굽기 막바지의 과정에 보면은 이 하나님의 계명을 받고 성막을 짓는 이스라엘 백성들, 성막을 어, 짓도록 설계를 알려주신 하나님, 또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해서 성막을 짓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불순종과 또 하나님에 대한 반항이 나오지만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성막을 짓기 전에 준비되는 과정, 또 그 내용들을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우리 다음 마지막 시간에 이 성막의 기구들에 대해서 또 의미에 대해서 한번 더 살펴본 후에 어, 출애굽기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